안녕하세요. 세상에 첫선을 보이는 야생화 이야기꾼 한성순입니다. 오늘은 세상에 첫선을 보이는 야생화 이야기 58편 은난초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색을 나타내는 종류들은 6품종으로 은색, 즉 흰색을 나타내는 은난초, 은대난초, 김의난초, 꼬마 은난초가 있고, 황금색인 금색을 나타내는 금난초가 있으며, 붉은색을 나타내는 자란이 있다고 지난 56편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이 6품종 중 은색에 해당하는 은난초, 은대난초, 김의난초, 꼬마 은난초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은난초의 꽃말은 총명, 청초한 아름다움입니다. 꼬마 은난초는 희귀식물입니다. 은난초와 은대난초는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품종들이고, 이 두 품종을 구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잎을 보는 것입니다. 은난초는 꽃대가 제일 위에 있는 잎보다 위로 올라가 있습니다. 즉, 잎의 길이가 꽃대보다 작습니다. 은대난초는 꽃대가 제일 위의 잎보다 작습니다. 이는 잎을 세워서 꽃대를 덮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품종 모두 활짝 핀 꽃을 보지 못하는 것은 동일합니다. 보통은 완전히 개화하지 않은 꽃봉오리라고 생각하며 지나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꼬마 은난초는 지상부로 올라온 부분이 키가 작지만 땅속에 들어가 있는 줄기는 오히려 지상으로 올라온 것보다 더 길게 뻗어 있습니다. 단지 보이는 것만 작을 뿐이지 전혀 작은 품종은 아닙니다. 이 품종은 현재 여러 군데에서 발견되고 있고 개체수도 많습니다. 일본에서는 국지적으로 자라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으며 멸종위기 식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이 품종들 가운데 가장 많은 논란이 있는 품종이 김의난초가 아닌가 합니다. 은난초와 유사하여 이를 동일한 종으로 분류하는 경우도 많지만 다른 종으로 분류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우리나라 야생란은 화려하지는 않지만 매우 고상한 느낌을 주곤 해서 서양란보다 귀한 대접을 받습니다. 그 중에서도 금난초와 은난초는 사랑을 듬뿍 받는 난초로 분류됩니다. 은난초는 꽃이 은색이고 금난초는 꽃이 황색으로 구분됩니다. 금난초는 꽃받침 길이가 1.4cm에서 1.7cm인 반면 은난초는 1cm 이하입니다. 은난초는 전국의 산과들에 분포하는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물빠짐이 좋은 반그늘 혹은 양지에서 잘 자라며 키는 40에서 60cm입니다. 5월에 피는 꽃은 백색으로 원줄기 끝에 3개 내지 10개가 이삭과 같이 달립니다. 주로 관상용으로 쓰입니다. 우리나라와 일본, 중국에 분포합니다. 한국의 난초 다섯 번째 묶음에는 닭의 난초와 보춘화, 은난초, 타래난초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세상에 첫선을 보이는 야생화 이야기 58편 은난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